예, 안녕하십니까. 미래통합당 배현진입니다. 먼저 존경하는 위원님들과 위원장님들께 오늘 인사드리게 돼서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여야 합의로 참 어렵게 개최되는 이십일 대 국회 첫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전체 회의인데요. 이 자리에서 어, 존경하는 위원장님께 제가 특별히 부탁드릴 일이 있어서 먼저 의사진행 발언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어, 참 어렵게 상임위가 열리게 되었고 이 상임위원장 선출 과정에서 도종환 또 이개호 위원장 두 분께서는 각자의 친정을 감사 대상으로 두는 상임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출되셨습니다. 동일 정부 부처의 장관 출신은 해당 국회 상임위원장을 맡지 않는다는 국회 제척관례가 무너진 사례가 됐는데요. 이는 국회와 정부의 상호관계, 상호 견제와 균형이라는 삼권 분립의 대원칙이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유월 삼십일에 어, 두 분의, 두 분 같은 정부 부처 장관 출신들이 해당 국회 상임위원장으로 선출되는 것을 방지하는 국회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그 내용에 의하면 어, 상임위원장 후보로 지목된 의원이 해당 상임위와 관련하여 직접 이해관계가 있거나 또는 공정을 기할 수 없는 현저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상임위원장으로 선출될 수 없도록 하는 법안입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 회의 시작에 앞서서 행정부에 대한 국회의 감사 견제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없도록 어, 만든 이번 이런 상황에 대해서 위원장님께서 국민들께 먼저 적절한 유감의 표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의사진행 발언을 한 것은 어, 존경하는 우리 도종환 위원장님의 권위를 손상시키기 위함이 아닙니다. 물론 법률안을 제출했지만 그것은 통과된 것이 아니지만 제가 위원장님께 국민들께 적절한 유감의 말씀을 전해달라고 요청드린 이유는 직전 장관이시기 때문에 또한 동일 정부의 장관이시기 때문에 본인이 해당 장관으로 역임하셨던 그 부처의 모든 이를테면 시험을 푼 학생이 자기 답안지를 성적표를 매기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때로 납득하실 수 없는 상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대해서 말씀하신 대로 이번 국회 그 열여덟 개 상임위에 대한 여러 가지 원구성에 대한 문제나 이런 상황들이 있지만 어, 당사자이신 도종환 위원장께서 직접 해명을 해주셨으면, 어, 국민들께 말씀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정식으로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미래통합당의 배현진입니다. 저 또한 잠실 종합운동장과 올림픽공원이 인접해 있는 문화체육의 도시 송파을에서 지역구 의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제가 존경하는 많은 또 어, 이전 체육 영웅들과 또 함께 하기도 하는데요. 오늘 그에 앞서서 어, 제가 의사진행 발언으로 요청했던 것에 대해서 우리 위원장님께서 공평하게 공명정대하게 해주시겠다라는 말씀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김승원 의원님의 말씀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여러 우리 더불어민주당 위원님들과 함께 우리 진짜 대한민국이 선진 강국으로 가기 위한 초석인 문화체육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